전부 네 음모였구나 precisely All these are just part of the gatebreak operation 감히 이런 일을 벌이다니 절대 용서할 수 없다 나여왕은 반드시 하늘을 대신하여 악을 벌할 것이다 각오해라 루시퍼 Talk is cheap Do your worst 이 선호공님이 상대했던 요괴중에 한 중상쯤은 되겠어? Stupid monkey 어머 이 요망한 얼굴을또 보게 될지은 몰랐는걸? <laughs> Are you jealous? 왕님께 무례를 범하는 자는 용서치 않겠다. See if she can t 비렁패옥졸들은 명이 줘. 라 망치를 받아라. 운용이었구나. 절대 놓치지 않겠다. So you know nothing about the power of hell. 안녕. 난 새로운 여왕이야. 아버마마께서 잠깐 휴직하시게 되신 바람에 어릴 때부터 천상계에서 살아온 내가 10만 옥조를 이끌며 삼계 평화를 유지하게 되었지. 믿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난 사실... 오늘의 일정입니다. 아, 아, 귀신이 제일 무서워 만나 뵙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아, 아! 대원님, 다 저희 부하들입니다! 도 본인의 휴가 길어서 속상해하는데 너무 그러하시면 괜찮습니다 대왕 이미 익숙합니다 그보다 어서 나가보셔야겠습니다 대왕님의 축일를 축하하러 서양 지옥의 통치자가 방문했습니다 준비 그래 지옥의 통치자라 무섭게 생기지만 않았으면 좋겠는데 so you must be the new lord of eastern hell what a pleasure 반갑습니다 어둠의 주인 사탄이시여 들을 위해 연회를 준비했으니 함께 안으로 드시죠. Lord Yama, it seems like our meetings been postponed quite a bit. Is it because you've been frightened? 네, 그게 무슨... It is understandable since this hell of a place is scary indeed. How would you like to plot with me against those up there for some better... 사탄님, 제가 겁이 많다고하여 맞은 발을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 삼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 How dare you say that, you scum! <laughs> Interesting. What a constant principle it is. Why did you stop me there? I could have killed that kid and left the Eastern Hell rudderless. Didn't you ever notice that she's been staring at you the whole time? She must have seen through your scheme. What? The future of hell is gonna be more and more interesting. <laughs> 대왕님, 괜찮으십니까? <laughs> 사탕 겁나 무섭게 생겼네. 옆에 허여물고 놈이 있었게 망정이지 개만 보니까 좀 낫더라. <laughs> 이렇게 겁이 많으시면 곤란합니다. 염라 대왕님과 천궁에서 대왕님을 인간계로 보내 담력을 훈련시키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laughs> 나를 가만 놔두시는 법이 없다니까. 악귀가 출몰하는 곳으로 배정이 될 예정입니다. 가는 김에 정의도 구현하면 일타쌍피니까요. 그리고 이 선물? 그거 혹시 음... 연마 대왕님의 선물, 악귀 호입니다. 너무 튀는 것 같은데. 그래서 사용법은 어떻게 돼? 전투하면 나기의 에너지가 조금씩 충전됩니다. 충전이 완료되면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흥? 그럼 요 녀석들로 연습해 보실까? 아직도 안 오시지? 믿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난 새로 부임한 여왕이다. 백무상은 대체 무슨 생각이지? 아, 귀신이다! 그런데 이 귀신. 배회하고 있긴 하지만, 아기는 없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내버려둘 순 없지. 우선 부인부터 해야겠다. 여길 떠들고 있는 걸 보니 이 학교의 학생이었나 보네. 음. 한번 조사해 봐야겠다. 그 귀신... 나한테 할 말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하급 귀신이라 본안과 대화가 불가능했을 거야. 가만 생각해 보니 나를 이쪽으로 가도록 유도한 거. 설마 저기가... 악귀가 출몰하는 곳인가? 앞에서 강력한 음기가 느껴져 아! 무서워 너무 무서워서 꼼짝도 할수 없어 넌 아까 그 귀신? 진작? 난 여망이다 잡귀 따위가 감히 본앙 앞에서 기령패 악귀를 모조리 끊어 아아마아아 <놀란람> 타겟 조준 완료 타겟 조준 완격 캐시 와아, 안전해. 넌이 악귀에게 당한 피해 계속 주변을 떠돌던 것도. 난 저승의 염원이야. 아, 나중에 또만 만난... 실낙원에서 만날 수 있어. 실낙원? 거긴 어디지? 삼계 <목소리> 사이에 있는 희미한 공간입니다. 세계 각지에서 온 신들과 마물이 모여 있다고 하더군요. 실라원이라 옥석이 모래와 뒤섞여 있는 무법지대구나. 안녕, 난 신입 여망이야. 참고로 난 귀신이 정말 무서워. 믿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어렸을 땐 제법 용감했다고. 아가씨, 기름 솥틀 함부로 만지면 안 됩니다. 아가씨, 남의 다리를 함부로 갖고 놀면 안 됩니다. 그 일이 있기 전까지. 야, 여망노 인네 생사부를 내놔라. 누가 싸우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이네 선우공님이 여망전을 가루로 만들어 버릴 테니까. 꼬맹이? 미홍왕! 생사부는 여기 있으니 제발 멈춰주시오! 이네 몸이 마음대로 바꿔도 된다는 말이랬다? 예, 예 이런! 바지에 실례하셨잖아! 그런데도 백무상은 굳이 그 원숭이랑 함께 담력 훈련을 보내는구나 어쩌시게? 왜 숨는거지? <laughs> 무섭게 생겼으니까 여망이나 되는 놈이 이렇게 겁이 많아서야 뭐? 방해나 하지 말라고 그럼 우리 뭐해야 해? <웃음> <웃음> 대왕님 이 몸에 충성스러운 부하였던 녀석이 내가 전에 멋대로 생사부를 고쳤으면서 이 몸이 여기 온건 녀석에게 안식을 주기 위해서다 조준 완료, 저격 캐시. 조준 완료. 저격 패시. <laughs> <laughs> 미안, 영 죽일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서 직접 손좀 썼다. 괜찮다. 죽일 수 없었던 게 사실이니까 가자 이봐, 나더러 이 짐덩이를 옮기라는 건 아니겠지? 몇천 살이나 먹어놓고 엄살은? 이리 줘 그리고 고맙다 여만 꼬맹이 자세히 보니까 원숭이 치곤 제법 잘생겼네 누가 원숭이라는 거야?